안녕하십니까. 이공학번 조승현입니다. 오늘 총의치공학 실습에서 진행할 과정은 어, 교합기에 교합제를 이전하기 전 negative index와 그리고 mounting 과정입니다. 먼저 negative index를 진행하는 이유는 어, 나중에 이제 선택 삭제하는 과정에서 선택 삭제하는 과정을 가기 위해 어, 이제 나중에 어, 늘어난 부피 때문에 높이가 마-, 어, 늘어나서 어, 교합 평면이 맞지 않는 상태를 방지하기 위해서 어, 상악과 하악 모형에서 어, 좀 그 넓은 크기가 많은 부위를 삭제해 주는 것입니다. 이 과정이 마무리되면 이제 mounting을 진행하는데 어, 먼저 어, 하악 밑에 clay를 부착하여 어, 교합기에 이전시키고 뒤에 고무줄로 가상 교합 평면을 맞춰줍니다. 가상 교합 평면이 맞춰지면 그 위에 상악을 올리고 상악을 먼저 mounting하게 됩니다. 상악 mounting이 완료되면 어, 교합기를 뒤집어서 하악을 다시 mounting합니다. 어, 이것이 오늘의 어, 학습 과정입니다. 감사합니다.